Angels Army, Angels Army.
여덟째 날, 예수님의 공생활. 예수님께서는 성모님의 집안일을 도와드리고 요셉 성인의 목수일도 도우시면서 그의 고향인 나자렛에서 30년 동안 지내셨어요. 그리고 30살이 되셔서 그분은 그분의 공생활을 시작하셨답니다. 죄와 질병과 고통과 어둠 속에서 여러 해 동안 헤매고 있는 자신의 백성, 그분의 자녀들을 만나러 떠나셨어요. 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희망과 빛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첫 번째 제자로 가난한 어부들을 선택하셨답니다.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고 앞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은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죽은 사람을 살려주시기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과 함께 친하게 지내며 식사도 같이 하셨어요. 비유를 통해서 죄인들에게 선하게 사는 방법도 가르쳐 주셨어요. 죄에 물든 삶을 떠나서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초대하셨어요. 어떻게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죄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배고픈 사람들에게는 음식을 주시고 목마른 사람들에게는 살아있는 생수를 주셨답니다. 자기 백성들의 어깨에 올려진 무거운 짐을 덜어주시고 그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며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셨어요. 오 예수님, 당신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죠. 친구들, 2000년 전에 지구에 계셨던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 가운데 살고 계세요. 매년 CHRISTMAS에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으로 찾아와 주실 때 우리가 더욱 그분을 닮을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그럼 어떻게 그분을 닮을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모든 사람을 사랑함으로써 가능하답니다. 반에서 외로운 친구가 있다면 먼저 다가가서 친구가 되어주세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가 있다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고 있고요. 싸운 친구와 화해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열심히 기도하고 규칙을 지키며 경기를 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려고 노력해봐요. 아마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선한 말과 행동과 봉사활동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지도 몰라요. 우리가 전 세계를 위해서 예수님의 눈과 귀와 손과 발이 되어드려요. 우리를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말이에요. 기도. 예수님, 저는 더욱 당신을 닮아가고 싶어요. 제가 항상 착하게 행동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성경 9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갈라티아서 2장 20절. 활동. 도미닉 사비오 성인이나 다른 어린이 성인들의 삶을 읽어달라고 오늘 부모님께 부탁해봐요. 어떻게 그들이 예수님을 닮으려고 노력했는지 이해해보아요.
Angels Army, Angels Army.